중고등학교를 졸업하지 못한 늦가기 성인 학생들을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문을 연 예지중고등학교. 이십칠 년 동안 오천팔백여 명의 만학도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해온 이 학교가 문을 닫을 위기에 놓였습니다. 학교를 운영하는 예지재단이 법원으로부터 파산 선고를 받았기 때문입니다. 지난 이천십구 년 파면된 해직교사 열두 명이 부당해고 결정을 받은 뒤 십육억 원 상당의 임금을 받지 못했다며 법원에는 재단 파산 신청이 받아들여진 겁니다.
인사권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교육청이 관여를 할 수 없는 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결국은 그러면 파산 신청을 해서 결국 이 문제를 좀 풀어가야 되겠다.
재단 재산 정리를 위한 파산 관재인 선임 등 본격적인 파산 절차가 시작됐지만 문제는 재학 중인 오백칠십여 명의 만학도들입니다. 재단 측은 배움의 열정을 갖고 찾아오는 성인들을 위한 교육시설인 만큼 파산과 별개로 학교만은 존속시켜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
이 학교가 폐교가 될 만큼의 우리가 사회적 기능이 없어졌는지에 대한 강한 아쉬움이 있습니다. 저희가 아니더라도 어느 더 좋은 운영할 수 있는 인수자께서 법인이 운영을 해주신다면.
하지만 대전시교육청은 장기적으로 시설 폐쇄를 고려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학력인정시설인 대전시립중고등학교가 문을 여는 등 대체시설이 마련돼 있기 때문입니다. 다만 올해 예지중고 신입생들이 졸업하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학교 운영은 지원하겠다는 방침입니다.
학생들이 학업에 지장이 없도록 정상적인 시설 운영을 위해서 졸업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.
아울러 예지중고에서 근무 중인 교장과 교사 등 교원들의 경우 교육공무원법상 전부나 발령 등 고용승계 대상이 아니어서 이들의 거취에 대한 논의도 풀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.